지금의 나, 내 정체다. 이보형 작시 낭독. 우스갯말 의미 있는 소금지금 현금 보물. 인생 외모 생각 바뀜 내세울 것 지금의 나. 신 하나님 지금 믿어 천국 지옥 결정되니 미루거나 대적하는 언행일랑 하지 마소. 지금 마음 생각 따라 사람 물건 대하는 것. 지성 감성 조율 이성 영성적인 천국인 삶. 싫고 좋고 감정보다 옳고 그른 기준 따라 상식 이성 기반 위에 직감 영감 쫓아 살자. 더 나은 나 언행노고 경천애인 홍익인간 에덴동산 아담보다 임마누엘 예수 닮자. 지기극기 사소추대 솔선수범 언행일치 정직 겸손 성실 배려 합력하는 사람 되자.